UMIDIGI 탭 프로 태블릿, MTK Helio G99, 8코어, 11인치 FHD, 8 플러스 8GB, 256GB, 8000mAh 대용량 배터리, 18W 충전, 13MP 쿼드 스피커, 심카드, G7, 30만 900원, 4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UMIDIGI 탭 프로 태블릿, MTK Helio G99, 8코어, 11인치 FHD, 8 플러스 8GB, 256GB, 8000mAh 대용량 배터리, 18W 충전, 13MP 쿼드 스피커, 심카드, G7, 30만 900원, 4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UMIDIGI 탭 프로 태블릿, MTK Helio G99, 8코어, 11인치 FHD, 8 플러스 8GB, 256GB, 8000mAh 대용량 배터리, 18W 충전, 13MP 쿼드 스피커, 심카드, G7, 30만 900원, 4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